안녕하세요. 공포 슈팅 게임 근본 시리즈의 최신작이죠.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의 새로운 추가 확장팩 콘텐츠가 등장을 했습니다. 이름은 Winter's Expansion. 이 새로운 확장팩을 보다 보니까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니, 캡콤은 이 PC를 신경을 안 쓰나? 컴퓨터 말고요. 정치적 올바름 PC 얘기입니다. 왜 이런 생각을 했냐? 확장팩에서는 신규 시나리오 Shadows of Rose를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. 기존 주인공 에이단 윈터스가 아니라 에단의 딸 로즈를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굉장히 귀엽고 이쁘게 생겼죠? 요즘은 이런 캐릭터들 많이 안 나오는 추세거든요. 거기다가 얼마 전에 바이오하자드 4 리메이크 소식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도 이전에 바이오하자드 4에 등장을 했었던 애슐리 그레이엄의 모습이 나왔는데 이것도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나오는 걸 보면서 아, 캡콤은 진짜 신경을 안 쓰는구나. <laughs> 요즘에 너도 나도 게임 개발사들까지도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늪에 빠져버린 이제 대 PC 시대인데 캡콤은 꿋꿋하게도 그냥 my way를 걷습니다. 일단 어떤 확장팩인지 보고 이야기를 좀 해보죠. Winter's Expansion에는요, 아까 말했던 로즈를 플레이할 수 있는 Shadows of Rose 스토리와 함께 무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본편을 3인칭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. 대박이죠 이건. 거기다가 엑스트라 게임에 크리스 레드필드와 더불어서 적 보스로 등장을 했었던 하이젠베르크, 거기다가 드미트리스쿠 부인으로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. 특히 이 드미트리스쿠 누나는 출시 전부터 엄청난 인기몰이를 했었죠. 굉장한 미모의 캐릭터는 아니지만 매력적인 중년 여성의 악역 캐릭터였고, 일단 개 크니까 사람들이 환호를 했습니다. 키 얘기입니다. 그래서 혹시나 해서 덧붙이자면은 진짜로 키 얘기예요. 왜 그러냐면 키가 2.9m, 약 3m 정도의 키이기 때문에 뭐지? 개쩌는데 이거? <laughs> 개멋있는데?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일단 구성도 굉장히 알찬 확장팩이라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기다리고 있는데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면 다른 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일지는 모르겠는데 아까 3인칭 모드가 추가된다고 했잖아요. 이 드미트리스쿠 누나를 3인칭으로 플레이할 수가 있을까? <laughs> 아니 너무 재밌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기능도 함께 꼭 나왔으면 좋겠다. 어쨌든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의 새로운 주인공, 새로운 플레이어블 캐릭터뿐만 아니라 가장 좋은 거는 3인칭 모드가 추가된다는 점. 그래서 7편과 8편 빌리지의 주인공인 우리 에이단 윈터스의 얼굴을 아직까지도 본 적이 없는데 드디어 3인칭 모드를 통해서 볼 수가 있나 봅니다. 같이 굉장히 고생을 한 친구라서 그런지 전우애가 좀 있죠. 트레일러에서 혹시나 얼굴이 나오나 제가 유심히 봤는데 절대 안 보여주더라고요. 그래서 얼굴이 궁금하면은 사서 해봐라 라는 거겠죠.
그래서 다시 PC 얘기로 돌아와 보면 뭐 적이든 주인공이든 게임 내에서 중요한 캐릭터는 일단 멋있어야 되지 않나. 뭐 이쁘게 만들어라, 잘생기게 만들어라 이런 거를 떠나서 멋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야지 볼맛이 나고 게임할 맛이 난다. 현실이 <laughs> 시궁창이기 때문에 게임에서라도 좀 멋있는 거 하겠다는 건데 우리가 이걸 왜 못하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당장에 과도한 PC로 이제 난리가 났던 너티독의 라스트 오브 어스 2만 봐도 이제 악역이자 플레이할 수 있었던 캐릭터인 애비 앤더슨이라는 캐릭터는 뭐 중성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나름 입체적인 캐릭터였으나 뭐 다른 걸 떠나서 그냥 멋이 없었죠. 예, 게임 할 맛이 안 납니다 이러면은. 그에 비해서 캡콤의 성공 공식은 my way가 아닐까. 대부분의 대형 게임 개발사들이 다들 PC라는 덫에 걸려서 갈팡질팡하고 있을 때 그냥 꿋꿋하게 멋있는 캐릭터들 뽑고 간지나는 악역들도 뽑아버리고, 우리 하이젠버그나 드미트리스쿠 같은 누나 이런 악역 캐릭터만 봐도 상당히 멋있습니다. 거기다가 바이오하자드 RE 시리즈의 주인공들인 뭐 레온 케네디, 클레어 레드필드, 에이다 웡, 그리고 RE4에 곧 등장할 애슐리 그레이엄까지 이번 빌리지의 새로운 주인공인 로즈와 함께 다들 뭐 이쁘고 멋있는 캐릭터들이고, 그렇다면 캡콤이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만 이러냐? 그것도 아닙니다. 얘네는 당장의 데빌 메이 크라이 시리즈만 봐도 그건 그냥 멋이 본체인 게임이죠. 예, 그냥 멋있는 거 하려고 만든 게임. 그래서 요즘에는 PC 정책을 무시하고 my way 길을 걷는 것만 해도 캡콤이 좀 뚝심이 있어 보이고 오히려 호감이 좀 갑니다. 예, 요즘에는 꽤나 캡콤이 호감이더라고요, 저는. 여하튼 대PC 시대에 몇 안 남은 멋을 하는 개발사 캡콤의 앞으로의 행보가 많이 주목이 되고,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의 새로운 추가 콘텐츠 윈터즈 익스펜션과 함께 바이오하자드 빌리지가 곧 골드 에디션도 새롭게 발매를 할 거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. 날짜는 10월 28일에 출시할 예정이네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소식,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